그 대통령 백 일 기자회견 혹시 좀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뭐 요즘 당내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 어, 대통령께서 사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어, 제대로 챙기지는 못했습니다. 어, 불경스럽게도. 예.
성상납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저 주피터 룸사 지금 나 밀었어?
대표님 오늘 신문 참여하셨는데 소회 한 말씀만
에, 책임이 있는 정당의 관계자로서 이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는 상황을 만든 것 자체 어, 굉장히 자책하고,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이 일을 시작한 사람들도 어, 그 책임을 통감했으면 좋겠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지금 행정부가 입법부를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삼권 분립이 위기에 있는 그런 상황 아닌가라는 그런 상황을 사법부가 어, 적극적인 개입으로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저 대표님 오늘 어떤 점 위주로 소명하실까요?
어떤 점 위주로 소명할지 좀 부탁드립니다.
뭐 오늘 전체적으로 절차적으로 잘못된 부분과 더불어 당내 민주주의가 훼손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 재판장님께 드릴 수 있는 말씀을 어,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법원이 만약에 이번 가처분 신청 기각하면 향후 어떻게 대응하실 생각이신지.
기각이나 인용에 대한 어떤 선제적인 판단에 따른 그런 어떤 고민을 하진 않고 있습니다. 예.
그 대통령 백 일 기자회견 혹시 좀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뭐 요즘 당내 민주주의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 어, 대통령께서 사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어, 제대로 챙기지는 못했습니다. 어, 불경스럽게도. 예.
인사혁신과 관련해서 좀 공염불이 됐다는 지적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좀 윤핵관의 입김이 들어갔다고 보시나요?
정치적인 내용에 대해 말씀드릴 기회 많을 거로 생각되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상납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저 주피터 룸사 지금 나 밀었어? 아기야! 아기야 너 지금 나 밀었어? 야, 너 칠억원 칠억원 감추려고 성상납 받고 받았어 안 받았어? 부끄러우지 않아 이게? 아기야 너 나 밀쳤어?
덮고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오늘 신문 참여하셨는데 소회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뭐 사실 이런 일이 어, 전무후무한 일이다 보니까 많은 관심이 어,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 어, 사실 책임이 있는 정당의 관계자로서 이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드리는 상황을 만든 것 자체 어, 굉장히 자책하고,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이 일을 시작한 사람들도 어, 그 책임을 통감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재판장님께 어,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 잘 설명드렸고, 어, 제가 가장 우려하는 것은 지금 행정부가 입법부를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삼권 분립이 위기에 있는 그런 상황 아닌가라는 어, 우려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삼권 분립에 설계된 원리대로 어, 그런 상황을 사법부가 어, 적극적인 개입으로 어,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입장을 저는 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질문 혹시 있으시면?
가처분 결과 나온 뒤에 계속 당회에서 당원 모집 등 이어가실 계획인지.
저는 어느 시점에나 항상 당원 모집의 정당의 모든 문제 해소 가능성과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당심과 민심의 괴리라든지 아니면 결국에는 민심이 바라는 대로 당이 흘러가지 않는 것, 이것은 어, 당원 가입으로 해소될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당에 있으면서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법원에서 만약에 기각하면은 앞으로의 대응은 어떤 식으로 하실 예정인가요?
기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본안에서 다퉈야 될 사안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저는 뭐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 것을 예단해서 미리 제가 계획을 짜놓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인용을 한다면 인용하는 것에 따른 이유가 있을 것이고, 기각한다면 기각하는 것에 따른 이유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국민들도 그리고 저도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대통령 기자회견 관련 질문에서 대통령의 워딩으로 그대로 이제 마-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 기자회견에 대해서 혹시 또 하실 말씀 없으실까요?
제가 아까 밝힌 대로 저는 당원 민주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들을 전부 다 챙겨보지 못하는 그런 좀 다소 어, 불경스러운 상황임을 양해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또
권성동 원내대표 재신임에 지금 이철규 의원이 예결위 간사 내정됐는데 당내 상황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신지.
어떤 여론조사나 어떤 상황을 보더라도 대통령께서 어, 인사 문제 때문에 집권 초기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인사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저는 소위 윤핵관이라고 하는 분들이 어, 다소간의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들이 호가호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매번 입에 달고 다니는 것처럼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뭔가 일을 하려고 한다면은 그 자리가 원내대표이든지 아니면 예결위 간사이든지 아무리 달콤해 보이는 직위라 하더라도 그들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는 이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공교롭게도 물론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이번 이 당 내 사태에 대해 가지고 돌격대장을 하셨던 분들이 영전하는 모양새를 보이는 것이 시기적으로도 상황적으로도 옳은지에 대해서는 저는 당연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가요?
대표님, 최근에 주호영 위원장과 만찬했다고 해서 어떤 이야기가 더 오가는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주호영 위원장과의 만찬이라는 보도를 보고 저는 굉장히 어, 의아한 이런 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어떤 경위에서 어떤 사실 확인 과정을 거쳐서 보도가 나간지도 모르겠고, 주호영 위원장과 뭐 저는 일관되게 그에 대해 가지고 전혀 확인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다시 만날 가능성 열려 있나요?
저는 주호영 위원장을 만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여러 번 밝혔고, 어, 주호영 위원장이 만났을 때 오히려 곤란한 상황에 빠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 입장이 변함이 없습니다. 네.
대표님, 주호영 위원장이 가처분 인용될 경우에 좀 절차가 미비하다면서 절차를 다시 갖추겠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 당의 법관 출신, 검사 출신 율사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그런데 어떤 정치적 상황에서 어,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그분들의 권위를 스스로 좀 훼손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례로 과거에 뭐 제가 참 전임이었던 분 말씀하기 그렇지만은 어, 공안검사 하셨던 분이 부정선거 담론을 이 년 동안 쫓아다닌 모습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법률가로서의 이력이 정치에 뛰어든 뒤에 그분의 어, 판단이 어떤 법률적인 측면에서만 나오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런 경험칙을 국민들께서 갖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고, 만약에 주호영, 주호영 어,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런 방향으로 어, 법원의 판단에 대처한다면은 어, 바로 그게 저의 해석에 따르면은 비상 상황입니다. 예, 민주주의의 비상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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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또 질문 없으시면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재판부 나올까요?
모릅니다. 저는 그런 예. 가겠습니다.